쉽게 잊을 리가 있나.
자신의 메달을 들고 돌아오는 자는 위쳐의 길을 걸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다.
그거 베스미어 앞에서도 한 적 있어.
좋아.
램버트, 램버트, 병신 새끼.
괜찮은데?
하나 하지. 우릴 건드리면 다친다.
트롤 충고 받아.
알아들었어. 근데 우린 원소의 원진으로 가야 돼.
음, 우리 한다. 이렇게 너희.
이제 다 왔군.
그래, 해냈네. 하, 경치 멋지네.
검을 가지러 가야지. 위쳐한테 검이란 팔이나 다름없잖아.
그래, 가자.
포크테일을 잡으려면 땅에 말뚝을 박고 미끼로 쓸 염소를 묶은 다음 재빨리 근처 수풀에 몸을 숨겨라.
씨발, 이 족같은 게 진짜 씨.
이런, 다 해결했어.
벌써? 빠르기도 해라. 그럼 이제 딱 하나만 더 해결하면 돼.
인공기능은 정상.
어떤 저주를 풀어야만 해요. 저주를 걸 때 고대어 방언이 주문으로 쓰였는데 제겐 익숙하지가 않아서요.
예의 차려. 게롤트랑 얘기하는 줄 알아?
아니, 달을 바라보고 울부짖지는 않을 걸세. 난 묘석 위에 우마를 올려놓고 자정이 되면 독미나리로 만든 차를 줄. 근데 내가 이걸 왜 자네에게 하나하나 설명해야 하지?
오늘은 한잔하고 싶은데.
그럼 어쩔 수 없네. 오늘은 한잔하지.
아, 아, 그냥 이렇게 우울하게 앉아서 마실 거야? 우마에게 프레시함을 실시할 거야. 대신
씨발, 뭐, 뭐가 어째?
말 조심해, 램버트.
아니, 씨발 못 들...
두 번 말하게 하지 마.
우마의 기존 형태를 복원하려는 거야. 어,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? 찰흙이라고 생각해봐. 신사 여러분, 난 이만 들어가 볼게. 즐거웠어. 특히 램버트. 재밌게 놀아. 너무 늦게까지 있지 마. 내일은 중요하니까.
어, 이거 엄청 센데. 무슨 소리야?
더 건틀렛, 증류주와 흰 갈매기를 섞은 거야.
그만 씨부리고 술이나 마셔.
네, 어린 위쳐들. 너희들끼리 작은 축제를 벌이고 있었구만. 난 한 번도 서큐버스랑 안 해봤어. 이것 보게.
에스켈, 야, 너 진짜 취향 독특하다.
난 뿔 달린 여자가 좋더라고. 좋아, 내 차례. 난 한 번도 술 진탕 마시고 속옷만 입고 깬 적이 없다.
애인집 창문으로 안 켰다.
아, 그래? 램버트, 대체 얼마나 센 새끼 여자를 건드린 거야?
아니야, 내 친구 여자였어. 녀석이 상처받을까 봐.
이야, 참 좋은 친구네.
우리가 간다. 에스켈, 이 주정뱅이 빨리.
어, 그래. 여기 있었네.
아, 가서 술 마셔야지.
내버려둬. 토할 거야. 아, 씨발, 뭉쳤다 하면 왜 맨날 이러냐.
그럼 한 명 더 깨우자. 어, 여자로.
여기 옌밖에 없다. 지금 옌 깨웠다간 어떻게 될지 몰라.
아까 얘기한 소서리스는 어때? 확대 환등 익혀서 다정하게 초대하고 걔가 여기로 공간 이동하고 친구들도 데려올지도 몰라.
램버트, 넌 천재야.
당연하지. 그럼 파티에 지부도 초대하는 거지? 별 쓰레기를 다 들고 왔네. 예, 에스켈, 너 몸매가 장난 아닌데.
닥쳐, 이 변태 새끼야. 아, 빨리 하자. 아, 이거 존나 꽉 끼어, 이씨.
자, 말은 내가 할 테니까 너희가 수정을 막 만져봐. 캐드밀, 블로에드 두아, 호커스 포커스, 아브라카다브라, 아이블라샤나.
이게 무슨... 거기 누구야?
미안, 우리 못 본 거로 해줘.
경비병! 종이나 드릴까요, 주교님? 이 멍청한 놈이 지부가 날 죽이러 왔다.
대체 무슨 핑계를 대려고 이런 짓을 했을까? 가서 잠이나 자, 당장.
다들 벌써 모였군요.
술 냄새가 지독하구만.
저번에 한 말 사과할게요. 제 계획은 혹시 들으셨나요?
그래, 조금도 마음에 들지 않네. 하지만 자네를 믿어야겠지.
그동안 난 안정화 주문을 계속 유지할 거야. 우마의 신체는 어린 후보 위쳐들만큼 회복력이 좋지 않거든.
에스켈, 미안한데 좀 도와줄래?
걸레 가져다 달라고? 알았어. 게롤트, 네가 하는 게.
괜찮아, 에스켈. 그냥 닦아줘. 안 잡아먹어. 게롤트, 빨리 성구함을 열어!
아발라크?
알아?
네. 아에넬레 엘프의 현자입니다.
스켈리게로 따라가. 안개 속으로 어서 서둘러. 넌 보호하려 했지만 저주가.
이제 사냥감이 사냥꾼이 될 시간이네. 게롤트가 시리를 찾아 여기로 데려오면 헌트가 추적해오겠지. 우리가 무방비로 기습당할 거라 생각하겠지만 그렇게는 안 될 거야.
싸우겠다고요? 우리 다섯이서 이 다 무너져가는 성에서요?
다른 선택의 여지가 있을까? 어차피 피할 수 없네.
잘생긴 놈이 가서 칼 좀 쓰는 애들 몇 명 모아오든가.
마법사도 좋고.
써. 시리를 찾고 동료를 모아볼게. 여기서 모이자. 부탁할 만한 사람들이 있어.
그 중에 잘 빠진 여자도 있나?
그래, 잊고 말고.